네, 안녕하세요. 코반 캠핑카의 구은혜 과장입니다. 오프 채널 시청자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오프 채널 통해서는 처음 인사드리는데요. 저희 코반 캠핑카 시청자 여러분께 안내 드리는 것처럼 편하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코반 캠핑카는 다양한 차종이 있는데 이번에는 이제 씨브이 칠구공이라고 해서 이름을 코반이라고 해서 씨브이를 넣었느냐 했는데 사실 저희는 이중적인 의미가 있어요. 크리에이티브하고 visionary한, 예, 창조적이고 이 코반의 앞으로의 가능성을 조금 넣었다는 뜻의 씨브이 칠구공으로 모델 이름을 지었습니다. 이베코 기반의 육 인승, 육 인 취침에 어, 육 인 탑승하실 수 있는 이베코 기반의 칠 미터 구십의 캠핑카를 제작했습니다. 칠 미터 구십입니다. 웅장하죠? 높이는 삼 미터 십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폭은 이천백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코반 캠핑카는 아시는 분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모토가 보이지는 않지만 지켜져야 하는 것들을 지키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코반 캠핑카는 금산에 제작 본사가 있습니다. 생산 라인을 모두 갖추고 있기 때문에 설계에서부터 생산 그리고 판매에서부터 사후 관리까지 모두 한 생산 라인에서 이뤄지고 있습니다. 어, 보시면 금산 본사가 이렇게 제작 환경이 되어 있고요. 예, 그리고 영업을 담당하는 코반 캠핑카 구은혜 과장은 청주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이쪽이 실내 전시장입니다. 예, 그리고 앞으로 구월에 어, 점점 느려지죠. 원래 유월이라고 <laughs> 말씀드렸는데 유월, 칠월, 팔월 어, 이제 주차장을 이제 정기 주차 하실 수 있으면서 같이 정비하시면서 커스텀 제작까지 하실 수 있는 타사 오케이, 카라반 오케이, 캠핑카 오케이, 트레일러까지 오케이 하실 수 있는 어, 우리 캠핑카 케어 센터, 캠핑카 케어 센터, 네, 캠핑카 케어 센터가 이렇게 완공을 앞두고 있어요. 여기까지 해서 청주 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코반 캠핑카의 공간입니다. 자, 그러면 바깥쪽을 쫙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깥쪽에는 오 미터급, 네, 피아마 어닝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앞쪽에서 보시면 큰 옆에 슬라이드, 운행 중에 살짝 여실 수 있도록 슬라이드 옆으로 여실 수 있는 저희가 윈도우가 설치되어 있고요. 윈도우들은 최신의 트렌드에 맞게끔 다 틴팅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출입문 도어 들어가져 있고 이베코 사이즈에 맞게 정말 대형급으로다가 대형급으로다가 윈도우들이 모두 설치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이 캐빈 자체가 바깥쪽에서 다 보셨을 거예요. 많은 업체들이 동일한 스케치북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요. 저희도 마찬가지 스케치북에다가 저희의 아이덴티티를 담아서 코반만의 스타일을 넣은 건데, 보시면은 데칼 라인도 라인으로 뺐고 고급스러운 저 와인 버건디 색상의 데칼 라인을 넣었고요. 그리고 윈도우들도 대형급으로다가 이렇게 다 넣었고, 앞쪽에 보시면 밖으로 슉 팍 이렇게 해서 주방을 구현하는 업체들도 많지만 저희 이제 어닝 앞쪽에서 어 간단하게 티비 같은 거를 보시는 거는 꼭 하실 것 같아서 일단 티비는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당연히 이제 이베코스럽게 대형 서비스 도어가 들어가고 있고요. 어, 대형 서비스 도어 안쪽으로는 어, 엘이디 창, 그리고 십이 볼트, 이백이십 볼트, 시가 소켓이 요게 다 위치하고 있는데, 이 엘이디 조명은 반반, 저희가 이제 육구공 고객님들도 그렇고 다른 오너스 고객님들도 그렇고 이거 반반씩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반대쪽에도 동일한 상황입니다. 지금 보시면 안쪽이 점검구입니다. 점검구의 마감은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쪽에서 저희 설비, 설비팀께서 열어서 쉽게 설비하실 수 있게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열 배출을 하실 수 있는 열 배출 구멍도 다 되어 있고, 위쪽 탄탄하게 프레임 마감도 잘 되어 있습니다. 어, 뒤쪽에 위쪽 차폭등이랑 어, 여기 바깥쪽에 등도 다 동일한데요. 아무래도 이게 이베코 차량이 스케치북을 한 업체에서 받다 보니까 이 스케치북은 바뀔 부분도 있겠습니다. 네, 네, 바뀔 거예요. 네, 점점 계속 바뀝니다. 저희가 기존에 이제 육구공 고객님들께서 폭은 너무 좋고 이 광폭, 국내에는 이제 저희 코반마스터 육구공 제품을 고객님들이 너무 사랑해 주셨고, 어, 개항도 너무 높았고, 이 길이에서 오지 않는 광폭이 주는 거 가지고 고객님들이 너무 만족해 하셨는데, 그게 단순히 사 인이었어요. 그래서 이 다인 가족분들이 너무 아쉬워하시는 부분들이 많아서 이 이베코 칠 미터 구십의 이 길이는 반드시 이제 육 인, 다인이 쓰는 걸로 한번 가자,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저희가 이베코 씨비 칠구공은 육 인으로, 육 인 탑승의 육 인 시침으로 하게 됐습니다. 보시면, 어, 이 씨비 칠구공 프로토타입은 보셔야 되는 부분이 딱 있는데요.
보시면 벙커 쪽에 창문이 작업이 되는데 현재 전시차에는 작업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벙커 쪽으로 올라가는 사다리가 있는데 현재는 작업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일 열 시트가 원래는 이 인, 그래서 이제 walk-through가 가능한데 이 부분이 작업되어 있지 않습니다. 요거를 염두하시고 보셔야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 열에 두 분, 이 열에 두 분, 삼 열에 두 분 해서 총 육 인이 탑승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 어, 여섯 분이 주무실 수 있는 육 인 탑승의 육 인 취침 모델입니다. 네, 이 시트는, 음, 현재는 저희가 이제 풀 플랫으로 해서 주무실 수 있게끔 두 분이, 어, 그 공간을 구현했는데, 앉았을 때도 편하고 가면서도 편하고 잘 때도 편하게 하기 위해서, 어, 많은 부분을 되게 주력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색깔도 예뻐야 하고 나름 고급지게 하기 위해서, 어, 그렇게 제작이 됐는데, 이 부분은 조금 더 연구해서 조금 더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저희 이베코 차량이 타사의 이베코 차량과는 다르게 저희의 아이덴티티를 또 나타낼 수 있는 부분인데요. 어, 보시면 티비 전동 리프트가 들어가기도 하고 사십삼 인치이기도 하고, 이 전동 리프트가, 어, 사실은, 어, 내가 왜 고객님들이 가격을 조금 내실 때는 어느 정도 좀 기대하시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어, 티비를 위에서 내려오게 할까? 밑에서 올라가게 할까? 이런 부분들이 있고, 내가 이 긴 차량 안에서 좀 손이 닿지 않게 좀 전동으로 했으면 좋겠는 부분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거는 꼭 해야겠다, 이런 부분들이 있다는 거죠. 네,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네.
들어가요. 네.
요것만으로도 뭔가 이렇게 누군가 들어왔을 때 대우를 받는 느낌.
아, 어, 네. 네, 요, 요럴 때, 요럴 때 딱 보여줘야 돼요. 친구한테.
네.
어, 왔어? 어, 들어와. 어, 들어와.
티비를 굳이 안 봐도.
아, 그쵸, 그쵸.
네.
이렇게 닫혀 있는데 티비가, 어, 들어와. 얼른 들어와. 티비 한번 봐.
아, 잘못 눌렀네 하면서.
어, 그쵸. 어, 잘못 눌렀네. 어, 들어와, 티비 봐. 이렇게. 요때 딱 들어와야 되는데, 친구가. 그쵸.
네, 그렇죠.
어, 야, 이거 뭐야? 이렇게 하, 하거든요, 친구들이. 네.
자랑할 때. 네, 자랑할 때 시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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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어, 어, 그쵸. 그러다가, 어, 야, 어, 야. 더운데 문 열어줄게 하면서 요렇게 딱, 어, 요렇게 딱 해야 되는 거죠.
네. 굳이 그, 네.
어, 그쵸. 굳이 문을 열어.
이쪽도 있는데.
어, 그쵸.
네.
이쪽도 있는데 더 큰데 이쪽이. 그쵸. 그런 거죠.
네.
이런 게 바로, 어, 네, 일억짜리 캠핑카. 네, 이런 거죠. <laughs> 네.
저는 이쪽에서 이렇게 시트만 보고, 어, 놀래고 들어왔는데, 실제로 들어와서 뒤쪽을 보니까 이상하더라고요.
네. 네. 음, 맞아요.
네.
제가 너무 이 부분은 저희가 많이 고민을 했었던 부분인데요.
네.
여기까지는 뭐 대부분의 이베코 캠핑카들이 다 같죠. 같기도 한데 이제 여기가 너무나도 깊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너무나도 넓다는 거, 그리고 뭐 엔프레소 너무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 부분들 뭐 다 쓸 수 있게 다 해드렸는데, 저희 코반 캠핑카가 들어오셨을 때 너무나도 아늑하고 깔끔하다라고 느끼시는 게 바로 가구가 조금 다릅니다. 가구가 다른데 저희 에이치피엠 가구는 이제 타사의 아무리 고급 도장 가구와는 차이점이 보세요. 이렇게 해도 찍히지가 않습니다. 어, 저 죄송한데 제가 이거 홈쇼핑하는 사람 같아요 라는 말을 <laughs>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보시면은 에이치피엠 가구를 저희가 이래서 쓰거든요.
네. 네.
네, 이게 사실은 고객님들께서도 쓰시기 편하지만 저희가 작업자들도 작업하기가 너무 편해요. 로스도 안 나고 고객님들이 받아보셨을 때 이거 좀 다시 해주세요, 여기 찍혔잖아요, 이런 말도 없고, 요거 하나 넣, 요거 요런 거, 요런 날카로운 거 하나가 넣다가 망가지고 이런 부분이 많아서 그냥 저희는 에이치피엠 가구를 쓰는 겁니다.
여기 뭐 실리콘 해놓은 거 아니죠?
근데 네, 아니에요.
<laughs> 아니죠?
아니에요. 문부장님. <laughs> 아니죠. 네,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에이치피엠 가구는 고온 이 원목에다가, 그럼 원목 안 써요?
네.
코반은 하시는데 써요. 원목에다가 멜라민 수지를 고온 고압으로 압착한 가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캠핑카 이거 금요일날 완성해서 이제 올라온 거거든요.
네.
밤잠도 안 주무시고 저희 작업자분들께서 너무 고생하셨는데 들어오셨을 때 냄새가 어떠셨어요, 문부장님? 되게 그 본드 냄새나 이런 게, 예, 네, 전혀 안 나진 않지만 되게 막 그게 코를 너무 자극해서 내가 문제가 있을 정도로 느껴지지는 않지 않으세요?
아, 전혀 안 나요. 네.
당연히 내장재 때문에 본드를 사용하긴 하지만 가구에서 고온고압으로 압착, 압착하기 때문에 메인 자재가 되는 가구에는 본드를 많이 넣지는 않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저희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고 고객님들도 만족을 느끼고 계시고요. 마감이 매우 좋습니다. 뭐 다양한 이제 업체들의 아이덴티티가 있는데 저희는 그 가구 같은 경우에는 너무나도 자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들어오셨을 때 어, 요런 마감 같은 거, 엣지 같은 그런 부분들, 네, 그리고 엘이디 같은 것들도 그냥 위에다가 그냥 덕지덕지 붙이는 게 아니라 보시면 살짝 매립이 되어 있어요. 네, 그런 것들이, 네, 맞아요.
가구에 홈을 파서. 네.
네, 다들 하시는 부분이긴 하지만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고객님들이 어, 들어왔을 때 깔끔하다, 어, 들어왔을 때 조금 더 세련됐다라고 하시는 부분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이게 이제 백라이트가 있잖아요.
네.
네, 요게 아크릴 백라이트. 이게 아드리아 카라반에서 많이 보던 그 느낌.
네. 네. 그런가요? 아드리아가 뭐예요?
<laughs> 아드리아 카라반에서 많이 하고 있고, 요즘에 이제 국내 캠핑카 업체들도 어, 고가의 차량들이 이제 많이 기술이 보유하고 있어서 하고 있고, 요게 저희가 사실은 이 안쪽에 창문이 이제 문제가 생겼을 때 보수나 고객님들이 자가 보수가 하기 힘드신 부분들이 있어서 이런 부분들도 조금 더 업데이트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여기도 저희가 이렇게 세 개로 나뉘어져서 원하시는 위치에, 저녁에는 아마 불 다 끄고 여기만 켜고 계시게 될 거예요. 아이들 때문에 이렇게 다니는 위치 underline으로 엘이디가 들어가야 예, 좋거든요.
네. 네.
여기까지는 대부분의 업체들이 하는 네, 이베코 라인이죠.
네.
근데 여기서부터 조금 달라져요. 어, 최신상이다.
어떻게 달라져요? 네.
여기 최신상의 모든 것이 들어갔다. 이베코 캠핑카는 화장실은 커요. 당연하죠. 그건 당연한 부분인데, 보시면 여기 국내 세비양 제품에서 대단한 신상이 나왔더라고요. 이거 뭐, 뭐 같으세요? 뭐게요? <laughs> 은피님. 이거 바로 해바라기 수전이에요. 되게 특이하죠?
아, 물 나오는 거.
물 나오는 거예요. 여기 위에 키 큰 사람은 여기에서 나오고, 아이들은 여기에서 나오고, 혹은 이 샤워기로도 나올 수가 있어요.
아, 네.
보시면 여기에 버튼이 있는데요. 위에서 나오게 할래? 중간에서 나오게 할래? 샤워기로 할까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온도, 그리고 내가 쓴 물 유량을 표시하는 여기 표시 액정도 있습니다.
네. 그 엘이디로 돼 있는.
네, 그런 것들이 좋고요. 네, 그리고 여기 틈이 매우 미세하기 때문에 우리 같은 캠핑카들은 양이 정해져 있잖아요.
네.
쓰셔야 하는 양들이.
네.
그런 것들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딱 캠핑카에 가장 적절한 어, 우리 샤워 수전이 아닌가.
네. 어, 이거는,
네, 근데 거울이 안 보이잖아요 하시는데 거울은 바로 이 뒤쪽에도 있습니다.
네.
거울의 뒤쪽에 있으면서 이게 또 거울 기능도 하면서 안쪽으로 이렇게 장이 크게 있습니다. 네, 장을 이용하시면 되겠고, 이제 보시면 위에 환풍 팬이 있고 바깥쪽으로는 이렇게 창도 있어요. 왜냐? 팬도 있는데 창도 있어? 일억이 넘잖아요. 네, 일억이 넘으니까 모두 제공해드리고, 공간이 워낙 크기 때문에 팬과 창이 모두 있어야 한다고 이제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좀 디테일한 게 저희는 요런 이백이십 볼트도 요런데 이런데 달지 않고 여기다 달리는 게, 이렇게 물이 만약에 들어갔어요. 물이 들어가도 이제 아래로 떨어지라고. 이런 거는 조금 노출해서 보여드려야 되는 게, 다른 이제 자작하시는 캠핑카 유저분들도 이런 걸 보셔야, 네, 이게 물이 만약에 들어갔어도 아래쪽으로 이렇게 좀 떨어질 수 있게끔, 네, 많은 분들이 보고 따라 하셨으면 좋겠어요.
도전의, 도전의 위험을.
네, 네. 그리고 여기 이렇게 토출구 있습니다. 토출구 있고 물 빠지는 곳은 뒤쪽. 네, 변기는 십칠 리터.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원하시는 위치에 변기에 앉아서 하셔도 제가 이렇게 발을 닿아도 저 키 백칠십이거든요. 그러니까 컨디션 좋으면 백칠십, 안 좋으면 백육십팔. 네, 요 정도인데 요렇게 해도 지금 발이 닿지 않아요. 그러니까 공간이 얼마나 어, 큰지 아시겠죠? 자세하고 구체적으로 수치를 또 원하시더라고요.
네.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네.
근데 어, 제가 뭐 줄자로 지금 박람회인데 줄자로 재서 막 이렇게까지는 해드리기는 조금 힘들고, 네, 그렇게 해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해드리고, 이게 조금 다르고 보시면은 백칠십 리터의 아쿠아사 냉장고가 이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냉장이 위쪽, 냉동이 아래쪽. 이건 많이 보셨죠? 지루하니까 넘어갈게요. 이십 리터의 전자레인지 들어있고, 여기까지도 너무 똑같죠? 놀라실 준비하시고, 네, 이쪽으로 짜잔 들어오시면 바로 제가 생각했던 이 공간이 숨어 있습니다.
네. 화장대.
네, 화장대. 화장대라고 누가 해요, 요즘에. 파우더 룸을 하셔도 되고, 이제 원하시는 고객님들은 여기에다가 이제 그 털어털어 기계 뭐라 그러죠? 털어털어 기계.
스타일러.
스타일러.
네.
<laughs> 스타일러를 여기다 하셔도 돼요, 고객님들. 네. 근데 제가 여-, 이 부분은 꼭 했으면 좋겠어요 라고 이제 말씀드렸던 부분이, 어, 사실은 이 캠핑카는 다인 가족 분들이 사용하기도 하고 사 인 가족의 부모님을 모시고 여행하시는 고객님들이 많거든요. 그렇게 되시면 저 같은 여성분들이 상당히 힘들어요. 그래서 뭔가 화장을 하거나 어떤 필요한 공간이 하나씩 필요한데, 뭐 화장을 하거나 뭔가를 할 때 여기 화장실에서 숨어서 하거나 아니면은 이거 인덕션 위에다가 화장품 올려놓고 막 이러고 나가거나, 그런 게 되게 아쉽고 서운하고, 내가 이거 왜 샀나, 내 일할, 일 하나 더 하려고 샀나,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이 공간을 제안을 하게 됐고 이 공간이 실현이 된 것 같습니다.
직접 제안을 하고, 네.
네, 네, 그렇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 공간에 공을 들여서 이렇게 이렇게 세팅도 하고, 네, 이렇게 했는데, 이 공간은 보시면 십이 볼트와 이백이십 소켓이 모두 있기 때문에 어, 요렇게 오셔가지고 뭐 드라이기 같은 것도 하실 수가 있고요. 어, 다 불을 끄신 상태에서 여기만 은은하게 불을 딱 켜셔가지고 하셔도 여기랑 이 거울 뒤쪽으로 은은하게 조명이 딱 나오거든요. 요렇게 활용을 하셔도 됩니다. 그렇게 하셔도 되고, 이 거울 아래쪽은 보시면 여기도 지금 살짝 라운드로 저희가 뺐어요. 애기들 다치지 않게. 그리고 전 여기도 너무 인테리어 요소가 있죠. 여기도 살짝 그냥 가구로 확 마감해 버렸으면 되게 음, 안 예뻤을 텐데 이런 것도 살짝 디테일을 줬고, 그리고 이 안쪽도 사실 다 마감되진 않았는데 저희가 옷장 걸이로 해서 두꺼운 옷을 겨울 옷을 다실 수 있도록 여기 숨바꼭질 아이들이 할 수 있을 정도로 공간이 크죠. 이게 카메라로 담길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담겨요.
<laughs> 여기다니. 어, 웃었어. 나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컨디션, 컨디션 안 좋을 때, 네, 백육십팔 되면 가능합니다.
<laughs> 컨디션 안 좋을 때 들어갈 수 있다.
네.
네네네, 그쵸. 그렇게 해서 이불장으로 써도 충분할 만큼 정말 공간이 좀 큽니다.
네.
그렇게 해서 좀 원하시지 않을 때는 두 단으로 해서 효율적으로 공간 활용을 하실 수도 있고, 혹은 이제 옷장 봉 걸이를 해서 이거를 활용하실 수도 있고, 이렇게도 또 가능하실 것 같아요. 이 침대 공간은 이천백에 천육백 사이즈거든요. 이 보시면은 여기 있는 계단을 밟느냐고 여기가 이제 홈이 파였잖아요. 코반은 디테일한 부분까지 신경 쓰느냐고 이렇게 갈비살을 빼서 여기까지 다 확 채워줍니다. 그러면은 아예 이게 사실은 베개 사이즈거든요, 완전히. 근데 이렇게 하시면은 다 꽉 채워지죠. 그 정도의 이런 좀 파우더 룸 공간이 있는 이베코 캠핑카가 씨비 칠구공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저희가 이제 씨비 칠구공의 편의상 기본 장치로 제공되는 인산철 배터리는 천이백 암페어가 기본입니다. 어, 그리고 인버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삼 점 오 킬로와트 기본으로 제공되고, 난방 시스템은 듀얼 난방 시스템이라서 디 파이브 그리고 디 투가 동시에 들어갑니다. 바닥 난방 하면서 공기 히터가 동시에 들어가기 때문에 칠 킬로와트가 들어가죠. 네.
청수 호수.
네, 청수 삼백, 오수 삼백입니다. 네.
여성분이 보셨을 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느낌이 어떤지.
네. 네. 네.
네.
전체적으로 봤을 때요.
네.
네. 음, 저희가 이제 박람회 기간 중에 오늘이 마지막이거든요. 저는 여기 일하면서 가장 보람을 느낄 때가 이제 꼭 이 박람회를 할 때 가장 보람을 느끼거든요. 이제 같은 도화지에 어떤 물감으로 그림을 그리느냐, 어, 그래서 어떤 결과가 나왔느냐를 이 박람회를 통해서 보고 있는데요. 이제 고객님들이 어, 이베코 캠핑카 코반에서 만드는 거 많이 기다렸는데 역시 좀 코반이 만들면은 조금 다른 것 같네요 라고 말씀해 주셨을 때 가장 보람을 많이 느끼고, 그리고 씨비 칠구공은 아이덴티티가 확실히 나왔다고 생각을 해요. 저 파우더 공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사실은 그런 모티브를 가지고 이제 그런 공간을 선물해 드리자는 기본 개념으로 만들긴 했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스타일러 혹은 저 공간을 그냥 옷장으로 채워드릴 수도 있는 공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다양한 변화를 시도를 하실 수도 있겠죠.
전체적으로 은은하고 코반에 그동안 보이지는 않지만 지켜져야 하는 것들을 지키면서 기본기가 탄탄하게 잘 나온 차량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네. 이게 많은 분들의 노고와 에너지에 의해서 또 신차가 나왔는데요. 감히 제가 이 부분을 어떻게 평가하겠습니까? 이 부분은 보시고 어, 고객님들이 평가를 해주시는 거겠죠. 네. 코반캠핑카는 청주에 직영 전시장이 있어서 실내에서 보시고 차량을 직접 어, 완성된 차량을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어, 대표 번호는 일육사사에 오삼팔구. 네, 여기 밑에 번호로. 지금 정신이 없어서 그 번호가 맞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번호, 그리고 직영 전시장은 여기 번호로, 아, 여기로 주소지, 네, 요 밑으로, 네, 오시면 되겠습니다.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깝죠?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